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평택제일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셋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말까지 삼천 명 성도 돌파를 위해 모든 성도님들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천 명 성도 돌파를 위한 전도 운동 구호는 할 수 있다 삼천 명, 하면 된다 삼천 명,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천 명 만나기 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삼 층 로비에 준비된 십이월 삼천 명 만나기 운동 게시판에 음료를 전달할 두 명에서 세 명의 전도 대상자 명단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 후 해당되는 날짜에 음료를 포장 또는 배달 주문하여 예비 신자에게 방문하시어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예비 신자와 함께하는 두 달 찻집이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 매주 티켓을 사용하신 성도님들 중 추첨하여 머그컵, 텀블러 등의 선물을 증정합니다. 예비 신자와 함께 식사하신 후 인증샷을 담당 교구 목사에게 보내주시면 교회에서 식사비를 지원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은 오 해피데이입니다. 오늘 처음 등록하신 분들과 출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삼천 명 성도 돌파 제삼십육 회 성탄 축하사선 음악회가 오늘 오후 일곱 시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차량 운행은 수요 저녁 예배 기준으로 운행됩니다. 자선 음악회 수익금은 평택 남지방 미자립 교회에 사랑을 전하는 데 사용됩니다. 남녀 선교회 원례가 매월 셋째 주에 있습니다. 각 회장은 결과 보고서를 담당 목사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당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무리되었습니다. 당회 결과는 주보 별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아 세례 교육 안내입니다. 세례교육이 오늘 삼 부 예배 후 일 층 작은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평택 남지방 교역자 회의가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성탄 축하 전야제가 십이월 이십사일 주일 오후 여섯 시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삼 층에 준비된 보관함에 간식을 넣어주시면 아이들에게 전달됩니다. 성탄 전야제 차량 운행은 수요 예배 기준으로 한 시간 전에 운행됩니다.
성탄 축하 예배가 십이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안내석에 준비된 성탄 축하 감사 헌금 봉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정성껏 예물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께 안흥 찐빵 한 상자를 선물로 드립니다. 연합속회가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차량 운행은 수요 예배 기준으로 운행됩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십이월 삼십일일 주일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축복 안수기도와 말씀카드 받기가 십이월 삼십일일 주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 차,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 차로 진행됩니다. 조문 찬양단을 모집합니다. 문의와 신청은 배재열 장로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필사 노트를 기록하신 성도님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행정실로 제출해 주시면 양장본으로 제작해 드립니다. 주일 저녁 시간은 가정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문자 혹은 교회 홈페이지 가정예배를 참조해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온라인 예배와 가정예배를 드리신 성도님은 각 교구 담당 목사에게 문자 혹은 인증샷을 보내주시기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와 홈페이지 교회 소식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